존경하고 사랑하는 안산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시의회 부의장 김재국입니다. 희망과 도약을 상징하는 병오년 새해 붉은 말의 설 명절을 맞아 시민 여러분께 따뜻한 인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붉은 말은 예로부터 열정과 추진력, 그리고 새로운 도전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올해 병오년이 시민 여러분 모두에게 멈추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힘찬 한 해, 희망이 현실이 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산시의회는 새해에도 시민의 삶을 가장 먼저 생각하며 현장에서 답을 찾는 의정활동으로 시민 여러분의 기대에 보답하겠습니다. 새해에는 시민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품고 계신 꿈과 희망이 현실로 이루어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안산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